삼십일과 칠월 이십구일 아브라함의 중보기도. 오늘의 말씀 창세기 십팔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 소돔과 고모라는 죄가 가득하고 하나님의 공의가 사라진 도시였습니다. 성경에서는 소돔과 고모라가 악한 도시의 대명사로 불립니다. 롯의 집에 찾아온 천사들을 폭행하려고 했던 소돔 사람들의 모습에서 소돔과 고모라의 실상을 알 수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그들을 심판하기 위해 천사들을 보내셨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길을 가던 하나님과 천사들을 극진히 대접하였습니다. 천사들이 떠난 뒤에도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함께 머물러 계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기뻐하셨고 아브라함은 소돔과 고모라를 위해 중보할 기회를 얻었습니다. 아브라함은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 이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간구에 따라 의인 열 명만 있으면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지 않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의 중보기도는 결과와 상관없이 응답된 것입니다. 그러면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어떻게 기도하였을까요? 첫째, 소돔 전체를 위해 중보기도를 했습니다. 소돔에는 아브라함의 조카 롯과 그의 가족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겠다고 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아브라함은 조카 롯을 구원해달라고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소돔 전체를 위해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사람들은 보통 자기 자신과 가족, 친한 사람들을 위해 우선적으로 기도합니다. 물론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죄 많은 소돔과 고모라의 백성을 위해서 중보 기도하는 믿음의 본을 보였습니다. 성도들을 기도할 때 자기 자신뿐 아니라 이웃들과 나라와 민족 그리고 세계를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모든 사람을 위해 하나님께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드리라고 하였습니다. 성도들은 자기중심적인 기도가 아니라 아브라함처럼 이웃과 공동체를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둘째, 안타까운 마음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브라함은 소돔을 위해 기도할 때 의인의 수를 오십 명, 사십오 명, 사십 명, 삼십 명, 이십 명, 열 명으로 줄여가면서 하나님께 간절히 간구했습니다. 의인의 열 명만 있으면 긍휼히 여겨주시고 소돔과 고모라를 구원해 달라고 간청하였습니다. 비록 소돔과 고모라의 백성이 죄인이었지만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멸망당할 것을 생각하니 체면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마음도 이와 같았습니다. 예수님은 공생애 기간 동안 많은 병자들을 고쳐주셨습니다. 예수님이 병자들을 고쳐주신 것은 그들을 불쌍히 여기고 안타까워하는 마음 때문이었습니다. 성도들을 기도할 때 먼저 다른 사람을 생각하며 불쌍히 여기고 안타까워하는 마음으로 중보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셋째, 겸손한 자세로 기도했습니다.
아브라함은 나는 티끌이나 재와 같사오나 감히 주께 아뢰나이다 라고 하며 겸손한 자세로 간구하였습니다. 그는 여러 번 감히 내 주께 아뢰나이다 라고 하였고 또 이번만 더 아뢰나이다 라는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철저히 낮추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티끌과 같이 보잘것없고 재와 같이 연약한 사람이지만 감히 이번만 더 하나님께 간구하겠다는 겸손한 자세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믿음의 사람이었지만 자신을 낮추며 겸손히 기도하였습니다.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처럼 자신을 높이며 기도하는 사람보다 세리처럼 자신을 낮추며 기도하는 사람이 높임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였습니다. 그러니 성도들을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추고 겸손한 자세로 간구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중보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소돔과 고모라는 의인 열 명이 없어서 심판을 받았으나 롯과 그의 가족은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처럼 중보 기도는 다른 사람의 생명을 구원하는 기도입니다. 겸손한 자세로 안타까워하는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위해 중보 기도를 할 때 하나님께서 기쁘게 응답하십니다.